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성주 최대 스마트팜 농장입니다. 여기 사장님도 이제 귀농 이렇게 하신 분인데 오늘 성주 최대 스마트팜 농장을 운영하기까지의 귀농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흰여울 스마트팜 농장 대표입니다.
아, 이름은 이제 비밀이고 그렇게 이제 흰여울 농장을 운영하시고 계신데 귀농하시기 전에 이전 직업은 어떻게 되세요?
뭐 회사도 다니고 저 직업군인으로 몇 년 있었습니다.
네. 아, 직업 군인이시면 직업 군인 한 어느 정도 하셨어요?
네. 뭐 병사 생활 2년 하고 부사관 생활 4년 했습니다.
네.
총 군생활 6년 했습니다.
아, 6년 동안. 예, 되게 오래되셨네.
네.
귀농은 그러면 언제 하셨어요?
귀농은 2012년도부터 이제 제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아, 2012년도. 아, 그럼 8년 전에 이제 거의 귀농을 하신 거네요.
네네.
아, 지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비밀 아닌가요?
<laughs> 네, 나이는 일단 비밀이라고 그러고, 그러면 정착하기까지 과정이 궁금한데, 처음에 이제 농사 지으시려고 들어왔을 때, 뭐 힘들고 그런 건 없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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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처음엔 많이 힘들죠. 아는 사람도 없고 정보도 부족하고 그렇지만 이제 학교도 다니고 뭐 여러 가지 교육 받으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음, 음. 아, 학교라고 하는 건 뭐 농사 이렇게 관련된 학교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네. 뭐 대학교 하고 지금은 작년에 이제 여름학기 졸업을 했는데 대학원까지 졸업했습니다.
응, 예. 음, 아, 그럼 이제 농사하시면서 이렇게 학교도 다녀서 공부를 하시고, 그럼 스마트팜을 이렇게 하게 된 계기 같은 거는 있으세요?
네. 네. 계기는 스마트팜이라고 하면 좀 더 정밀한 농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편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음. 아, 그럼 스마트팜은 언제 여기 설치가 다 되신 거?
네. 2016년 초에 다 됐습니다.
아, 그럼 4년 전에 스마트팜이 됐고, 스마트팜을 이렇게 설치하고 나면 설치하기 전이랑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네. 네. 아, 제가 많이 놀죠.
아, 그럼 이제 개인 시간도 많아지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스마트팜을 하려고 해도 뭐 돈이 진짜 스마트팜을 설치하는데 엄청나게 많이 드는데 그 설치를 하는 것만큼 뭐 이득이 조금 더 나거나 아니면 뭐 혹시 스마트팜을 설치했는데 그 투자 비용을 못 뽑거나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서 많이들 좀 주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뭐 어떠셨어요?
신기해. 네, 많이 들죠.
스마트팜 설치를 하고?
자세하게 뭐 설명을 드리자면은 본인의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본인이 더 관리를 잘 할 수 있고 좀 더 이제 관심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고품질이 나오긴 하는데 제일 큰 거는 그만큼 투자한 만큼 본인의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다른 것에 이제 관심을 더 가질 수 있다는 거.
음. 아, 그럼 이제 스마트팜을 했기 때문에 좀 공부, 학교 같은 데서 공부도 더 할 수 있고 그러셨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아, 그렇게 되면 스마트팜 설치가 처음에는 돈이 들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내 몸도 좀 덜 아프고 이제 전문 지식도 쌓여가니까 장기적으로는 훨씬 투자 금액에 비해서는 효과는 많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스마트팜 이제 어떤 건지 한번 저기 이거 기계가 스마트팜 하는 기계인데 요거 한번 쭉 가가지고 어떻게 운영되는 건지 한번 확인을 하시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그러면 스마트팜 기계가 이게 어떤 건가요?
Main control panel입니다. 이것은 자, 각 구동기마다 스위치가 다 달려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총 13동의 구동 스위치들이 달려 있고, 여기는 좌우측 측창, 여기는 천창, 여기는 유동팬.
측창이라면 하우스 양옆에 이렇게 올리고 내리는 거고, 그리고 요게 뭐라고요?
네네네. 측창의 좌우입니다.
아, 좌우.
네, 그리고 이쪽은 천창.
그리고 천장.
네.
아, 천장에 이제 열고 닫는 거.
네.
유동팬은 이제 뜨거운 바람 빼는 거. 그거 맞죠?
뜨거운 바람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이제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장치지.
아, 그럼 순환 시스템.
네.
아, 그럼 여기서 거의 다 작동을 직접, 야, 자동으로 작동이 다 되는 거죠. 설정을 해놓으면.
이건 수동으로 할 수 있는 스위치들이고, 뭐 안을 대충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이쪽에 전선들이 쫙 연결이 돼 있고, 이쪽에는 이제 미니 컴퓨터들 데이터를 저장했다가 이제 인터넷 연결이 되면은 그쪽으로 데이터를 보내주는 장치들입니다.
네. 네. 아, 장난 아니네. 네.
이쪽에는 이제 좌우측 측창, 이제 릴레이들, 유동팬 릴레이들, 이불 릴레이들, 트랜스,
네. 네. 아우, 전 설명을 들어도 잘 모르겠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무튼 요거를 설정값에 의해 가지고 자동으로 다 움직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 연결돼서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기계를 한번 저기 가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제 하우스로 나와봤습니다. 스마트팜을 사용해서 뭐 작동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근데 이거는 뭔가요?
이건 두더지와 조류를 쫓아주는 기구입니다.
아, 이게 진동으로 두더지 쫓아주는 거고.
네네, 맞습니다. 네.
자, 이게 하우스가 연결형 하우스라고 하는데 벌집을 요렇게 놔두셨네요. 아, 이거 직접 다 설치하신 거예요?
네, 직접 다 설치했습니다.
아, 그러면 하우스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지금 44도입니다.
와, 자, 저게 측창 개폐기죠.
네.
아, 그러면 아까 좌우 측창 개폐기 말씀하신 게 저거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안에서 작동을 해주는 거고,
네네. 네. 저기 앞에 보이는 선풍기 같은 게 유동팬입니다.
아, 저기 있는 선풍기가 유동팬, 그리고
와이어로 연결된 것이 이제 찬창.
아, 이것도 그러면 손으로 안 하고 기계로, 아, 저 스마트팜으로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네.
아, 요거까지. 그러면 하우스 안에서 이제 뭐 수작업으로 해야 될 거는,
참외 수확과 순정리밖에 없지요.
아, 네.
겨울에는 이제 수정.
물 주는 것도 혹시 스마트팜이 되나요?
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는 기계인가요?
물 주는 기계는 저쪽에 있고, 요거는 이제 그곳을 제어하는 전자밸브라고 하는 겁니다.
음. 아, 그 물 양도 내가 조절할 수 있어요. 뭐 영양제를 주는 양이나.
아, 그거는 저쪽 기계에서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물을 갈 수 있게 이 구역에 열어줬다 닫았다 하면서 이제 갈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예, 예. 음. 음. 아.
여기 아까 제일 밑에 보셨던 이제 소개를 안 했는데 요거 이불 개폐기.
이불 개폐기도.
이 스마트팜을 성주형으로 다 맞춰가지고 만들었는 거기 때문에 다른 이제 연동형이나 이런 거하고는 조금 틀리지요.
예. 아. 아, 또 이제 직접 그러면 또 원하시는 거를 얘기를 하셔가지고.
네, 회사하고 좀 협의를 많이 했습니다.
아. 아, 스마트팜이 그럼 정해진 게 아니라 내가 좀 원하는 대로 조금,
네, 만들 수가 있습니다.
되게 입맛대로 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스마트팜이 컴퓨터나 자동 뭐 설정해 놓은 값만이 아니라 스마트폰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러거든요.
네, 아까 보셨던 대로 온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아, 사람이 지금 들어와서 일할 수 있는 온도는 아닙니다, 지금.
음, 그러게요. 네, 지금 같이 찍으러 들어왔는데 땀이 벌써.
네.
그럼 여기서도 하우스를 뭐 열고 닫고 스마트폰으로 다 설정이 가능한 거예요?
네, 지금 온도, 습도, CO2.
예.
자,
아, 그러면 내가 뭐 일이 있어서 밖에 나가도 다 작업을 할 수 있겠네요.
네네. 저는 KT 업체를 썼습니다.
아,
원격 제어에 들어가서 카메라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저희 컨테이너 사무실.
어,
네. 그리고 지금 있는 곳에 자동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전환을 누르면 수동으로 몇 퍼센테이지 제어도 가능하고 전체 열었다 닫았다도 가능합니다.
음, 아,
지금은 뜨겁기 때문에 열려있는 상태인데 닫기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예. 아우, 닫으면.
괜찮습니다. 잠깐 닫았다 열 겁니다.
음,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닫기만 눌려도, 이런 식으로 닫히게 되네요. 굉장히 스마트팜이 편리하게, 뭐, 내가 밖에 있더라도 컴퓨터를 사용할 수 없고 하더라도 이렇게 설정이 다 가능합니다.
바로 다 열겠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예, 지금 엄청 덥네요.
자, 열기를 누르면 다시 이런 식으로 하우스가 열리게 됩니다. 아우, 이게 하우스 안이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다시 사무실로 들어가서 인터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컴퓨터 앞으로 왔는데 여기는 뭐 컴퓨터로 뭘 하는 건가요?
네. 뭐 설정값도 변경할 수 있고 뭐 여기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수동이든 자동이든 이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저기 온도라고 적힌 게 이제 하우스 안에 온도인 거죠.
네. 지금
44도구나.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오늘은 폭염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옆에를 열고 닫고를 할 수 있고 위에를 열고 닫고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습도까지.
네. 습도 CO2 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온과 지습.
굉장하네.
네.
여기서 이제 꼭 굳이 밖에 안 나가더라도 컴퓨터로도 다 조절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러면 컴퓨터 조절을 하면 이제 밖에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잠깐 하우스를 확인을 한번 해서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게 스마트팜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직접적으로 몸을 사용하는 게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굉장히 부럽네요. 자, 그럼 귀농 후의 생활은 귀농 전의 생활하고 어떻게 달라지셨어요?
일단은 누구의 밑에서 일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 개인 의지에 의해 가지고 제가 대표이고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자유로운 시간이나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러면 귀농 전보다는 귀농 후가 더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자유롭죠, 많이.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건데, 귀농 전에 이제 안전한 직장, 이제 매달 매달 나오는 월급, 그리고 사장님처럼 직업군인으로 계셨으면 공무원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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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공무원처럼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귀농을 한 거는, 귀농은 이제 사업, 개인 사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잘 안 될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고 그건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귀농 전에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거나 군인에서 있을 때 그런 월급이나 수익 측면하고 귀농 후에 수익 측면 어떻게 차이가 날까요?
수익 측면은 월급은 안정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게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이 들 수는 있지만, 이렇게 농사 같은 경우나 개인 사업 같은 경우에는 생산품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일을 했을 때 들어오는 돈들, 이게 불규칙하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는데 그걸 개인적으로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잘 쪼개서 쓰면 오히려 그거 지금 직장 생활보다는 더 많은 수익이 창출이 됩니다. 본인이 노력한 만큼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참외 하우스가 총 몇 동을 가지고 계신 거세요?
네. 총 100m 기준으로 28동입니다.
아, 28동이 엄청나게 대형이네요.
네.
그럼 28동을 하면서 이제 뭐 1년에 버는 돈은 대충 어느 정도?
보통 수익은 공개를 안 하는데
음.
쉽게 얘기해서 최소 순수익이 5천 이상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28동이 정말, 아, 그 내가 올해 농사가 너무 안 돼서 망했다.
최소입니다, 최소. 네.
아, 너무 안 돼가지고 진짜 뭐 작물도 수확을 제대로 못했고 이랬을 때 5천. 그러면 28동이면 내가 농사를 뭐 평균 이상으로 했다, 평균 정도 했다 그러면 얼마 정도 나오세요, 순이익이?
네.
그렇게 됐다고 한다면?
아, 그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나요? <laughs> 일단은 뭐 그 정도라고 하면은 28동이라고 하면은 잘 지었다고 하면 2억 8천까지 나옵니다.
아, 그럼 하우스 하나당 1,000만 원.
네.
아, 스마트팜이 있고 이제 공부도 하고 있으니까 이제 뭐 조금씩 실력이 늘어나고 이제 귀농인이다 보니까 뭐 기존에 농사하시던 분들보다는 당연히 저희가 실력이 낮겠지만 그만큼 공부하시고 하시니까 이제 금방 그렇게 올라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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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시설이 뭐 스마트팜이니까 워낙에 좋으니까 뭐 몸도 덜 아프시고 예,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럼 귀농을 하셨는데 귀농의 장단점, 장점은 어떻게 될까요?
장점이라면 아까도 뭐 말씀드렸듯이 개인 사업이고 하다 보니까는 자유로운 뭐 어디에 구속되지 않은 그런 것을 제가 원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좋고, 그리고 이제 농촌이라는 공간이 저는 너무 좋았기 때문에 자연환경과 같이 어울리는 게, 지금도 뭐 여기 사무실에 보시면 스마트팜 시설과 파충류들과 함께 이렇게 살고 있는데 <laughs> 이런 환경을 좋아하다 보니까는 이제 귀농이 다른 것보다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아, 음, 그럼 귀농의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단점이라면 노동력이 많이 투자가 돼야 되다 보니까는 이제 날씨에 관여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는 괴로운 건 사실이죠, 뭐.
음, 힘이 드니까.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귀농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게, 난 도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저도 귀농할 때 그랬거든요.
네. 네네.
아, 나 도시에서 노는 거 좋아하고, 밤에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고 했는데, 아, 귀농하고 나면 난 도대체 일하고 나면 밤에 뭘 해야 되나.
네. <laughs>
아, 이게 아무리 그래도 이제 귀농이라고 하는 건 그래도 이제 시골로 들어와가지고 농사를 짓는 거니까.
그렇죠.
아, 저는 그게 굉장히 고민이었거든요.
네.
왜냐면 도시에서 막 진짜 그냥 신발만 신고 옷만 대충 입고 나가도 놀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데가 많은데 촌이니까 그게 또, 아, 나는 그런 생활 못할 것 같다.
그렇죠.
뭐 그러시는 분도 많은데 그런 뭐 내가 일을 하고 나서 뭐 이렇게 놀거나 뭔가 그런 데에 대한 제약 같은 거는 조금 귀농하시고 없었어요?
음. 이게 생각외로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이게 갇혀 있다 보니까는 정보가 부족해서 그런데 저도 처음에는 이제 족구하는데 그런 데 가가지고 운동도 하고요.
음.
이제 낚시를 좋아하다 보니까는 낚시도 대낚시, 뭐 루어 낚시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농촌은 좀 불편한 게 교통편인데 교통편은 뭐 자가 차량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차를 타고 여기저기 놀러 다닐 수도 있고 계곡도 가고 산도 가고 사람들 만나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여유롭고 제약이 더 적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도시보다는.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귀농을 이제 뭐 생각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제 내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아, 나중에 귀농을 하겠다, 하고 싶다.
네. 네.
그렇게 귀농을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좀 하고 싶은 말씀이나 아니면 조언 같은 거 혹시 있으실까요? 뭐 조심해야 될 거나.
일단은 조심한다기보다는 들어오기 전에 정보가 충분해야 되고 될 수 있으면은 멘토, 믿을 만한 멘토가 한 분이 있으시면은 그분과 함께 이제 생활을 천천히 적응해 나가시는 게 귀농하시는 분들한테. 그리고 이 개인 사업이다 보니까는 조금 어려운 점이 많으니까 정보를 많이 습득하시고 교육을 많이 받으시고 들어오시는 게.
정보라고 하시는 거는 어떤 정보를 얘기하시는 거세요?
네. 뭐 쉽게 얘기해서 인터넷 정보보다는 실질적으로 가고자 하는 곳의 기술센터 아니면은 농업기술센터라고 있습니다. 이제 농업기술센터나 아니면은 이제 학교 뭐 플러스 거기 이제 지역 주민들 뭐 멘토처럼 그런 분들한테 정보를 많이 얻고 조금 여유롭게 교육을 많이 받고 정보를 많이 얻고 들어올 수 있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게 하면 좀 실패 확률도 줄어들고 정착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끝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끝인사 좋지요. 예, 스마트팜 이제 한번 보셨는데 이렇게 편하게 농사 지을 수도 있고 요즘 시대가 많이 달라진 만큼 농촌에 대한 인식도 많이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긴 시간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은 성주 최대 스마트팜 농장에 와서 이제 귀농하신 요런 스마트팜을 하게 된 과정과 여러 가지 귀농에 대한 설명을 한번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